뼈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뼈나무 대잔치 뼈아대 오늘 그로스 아이큐 case study 25강.
네.
오늘 어떤 회사죠?
예.
아, 페이팔 마피아 유명한데.
페이팔입니다. 예, 이거는 이제 계속 이제 잘 아시는 회사들인데, 페이팔은 뭐 결제 시스템을 운영하는 회사고요. 1998년도에 만들어진 회사입니다. 창업자가 켄 하워리, 루크 노색, 맥스 레프친, 피터틸 많이 들어보셨죠? Zero to One 쓴 사람이고. 근데 이제 이게 좀 흥미로운 게 그 2000년도에 그 엘론머스크의 그 뱅킹 회사였던 엑스닷컴과 합병을 합니다. 그러면서 같이 있었는데 안에 좀 싸우죠. 싸웠다가 나중에 이제 좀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데 뭐 결국 떨어졌지만 같이 합병해가지고 나중에 이베이에 팔면서 둘 다 돈을 많이 벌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 페이팔이 이렇게 쭉 가다가 근데 잘 나갔긴 했지만 이게 항상 계속 성장할 수 있는 부분 아니잖아요. 그리고 새로운 먹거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뭐 이렇게 승승장구했지만 새로운 먹거리를 찾지는 못했었어요. 근데 뭐 잘하고 있었으니까. 근데 어느 순간 약간 성장이 정체될 수 있는 그 타이밍에 이 페이팔이 되게 훌륭한 수를 두면서 갑자기 주가가 팍 다시 올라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올라가냐면 책에 이제 나온 게 두 가지입니다. 그 딱 시점에 이제 모바일로 딱 그 대세가 넘어가면서 원래 결제 회사였잖아요. 그래서 모바일 결제에 잘 나가는 스타트업을 그냥 인수해 버렸어. 그게 이제 벤모라는 회사와 줌인데요. 특히 벤모라 같은 경우는요, 저는 잘 몰랐는데 검색해 보니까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 어플 평점이, 어플 리뷰 쓴 사람이 60만 명이 넘은데 평점이 4.9야.
아, 그러기 진짜 쉽지 않은데 완전 black swan 케이스네 진짜.
압도적이에요. 그리고 영화 속에서도 이 벤모 한다고 하면서 이렇게 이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뭐냐면 벤모가 우리나라 토스랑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SNS 친구들이나 뭐 그런 송금을 간단히 하는 건데, 그래서 나는 이게 뭐 대단하나 했더니 우리나라는 토스가 좀 컸지만 벤모보다 못 큰 이유가 우리는 토스 나오기 전에 은행에서
송금. 이미 있었죠. 예, 예.
있었는데 저는 이미 은행에서 수수료가 무료거든요. 근데 미국은 그게 아니라 하더라고요. 그 송금하고 할 때 돈이 많이 들었었나 봐. 꽤 생각보다 수수료가. 근데 벤모가 공짜로 나와버린 거야. 그리고 송금 아주 간단하게. 그 회사를 이제 그냥 인수를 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금융 시스템 되게 좋은 게 뭐냐면은 제가 싱가포르 가서 계좌 틀 때, 아, 미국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너무 오래 싱가포르 확실히 기억이 나요.
음,
계좌를 만들려면은 돈을 내야 돼요.
음, 음.
우리나라 그 상상도 못할 일이잖아요.
그렇죠.
내가 내 통장 만들고 니들이 이자 가지고 가는 건데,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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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거기는 워낙 그 금리가 낮아갖고 그 계좌를 만들려면 일정 돈을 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이 책뿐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맥락이 중요하다.
음,
걔가 성공했다고 해서 우리한테 똑같은 성공이 있을 수 있지 않을 수 있다.
그럼요.
옛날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배송업 같은 경우들, 운송 같은 경우 우리 워낙 발달 많이 했잖아요.
음,
땅도 적으니까.
음.
우리는 뭐 하루에 배송되는 거는 이제는 이제 오케이야. 뭐 엄청 근데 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상상도 못할 일이지. 얼마나 놀라운 기술력이에요.
이것도 케이스 스터디니까 성지 한번 만들어 볼까요? 왜냐면 고 작가님이 지금 맥락 얘기해 주셨으니까 진짜 좋은 게, 제가 옛날에 우리나라에 이제 처음으로 들어온 공유 자전거가 오바이크였는데, 제가 그거를 한 다리 건너서 아시는 분이 갖고 온 거예요.
뭐. 음, 음, 음,
그거를 이제 싱가포르 브랜드인데 저 100% 망한다 그랬어요.
음, 음, 음.
왜? 싱가포르는 겨울이 없는데 우리나라는 겨울이 있어서 자전거 다 망가지고 공실을 못 버티면서 여기 쫙 걸렸다가 다 싹 사라졌어요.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다음에 중국도 자전거 무덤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전거 무덤이라는 게 있어서, 예, 자전거 무덤이라는 게 있어서 공유 자전거가 완전히 망했어요.
봤던 것 같아. 이게 이미지로.
그다음에 이제 요즘에는 킥보드, 싱싱이가 그 전동 킥보드가 많이 이제 여기저기 깔리고 있죠. 저는 이제 예측은 항상 프레지를 하지만 저는 여기서 이제 예측을 하나 던집니다.
아, 틀 수 있다는 거 전제하에.
아, 예, 예, 틀리스 절대 그 우리나라에 지금 나와 있는 자전거랑 이제 전동 킥보드 이런 공유 이제 시스템 있잖아요. 전 다 망한다고 예측합니다. 왜? 겨울이라는 공실이 이길 방법이 없어. 이게 성공한 데는 샌프란시스코 다 이런 데거든요. 다 겨울이 없는 데예요.
그리고 그거 잘 모르겠는데 그 얼마 전에 그 제가 마트 갔다가 아이들하고 그냥 걸어왔어요.
예. 예.
근데 조금 힘들어가지고 자전거를 타려고 그랬어.
예.
그래서 이제 이거를 다 찍잖아요.
예, 잘 안 되죠?
다 방전이야.
예, 그래요. 그러니까 벌써 다방전이고,
고객 경험이 최악이에요. 그러니까 다음부터 뭐야, 쓸 일이 없지. 왜냐면 나를 딱 필요할 때 딱 실망을 시켰어. 5개인가 6개 찍어봤거든요. 활용을 못하는 거야, 이거를.
여기 이제 성지됩니다. 이제 다 철수했다 나오면은 내가 이제 이거 다시 끌어올리면서 내가 그때 예언했다고.
오케이, 오케이. <laughs>
왜냐면은 저는 그거의 헤비 유저였거든요.
어,
저 킥보드 타다 죽을 뻔한 적 있고, 고 작가님 제가 오면은 태우거든요.
어,
고 작가님 이런 거 잘 몰라갖고 혼자 페달 밟고 열심히 오시는 거예요. 야, 되게 힘들다는데 왜 그거 전기가 안 돼? 야, 그냥 페달로만 가는 거 아니었어? 전기 자전거인데 혼자 페달 밟고 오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돈 냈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진짜 최악이에요. 그 다음에 그 부품도 너무 많이 망가지고 두 달 전만 해도 여기에 얼마나 많았어요.
아, 음, 음.
요즘에 찾기 어렵잖아요. 그쵸?
예, 예.
요즘에 그 킥보드 찾기 어렵잖아요.
아, 아, 음,
다 고장 났어요. 저는 이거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 망한다고 예언을 했었거든요. 왜?
너무 이게 수익 나기도 힘들고 고 작가님 너무 좋은 거 말씀해 주신 게 그 미국에서 성공했다고 우리나라에서 성공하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망할 수가 있습니다.
맥락이 중요하죠.
맥락이 중요한 건데 그 맥락을 모르고 갖고 들어와 갖고 우리나라에서도 뭐 자꾸 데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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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데 그다음에 왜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더 망하냐? 미국이라는 나라는 진짜 지금 풀린 돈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떤 가능성만 제시해도 거기 사람들이 가능성에 베팅을 하는데 우리나라는 그만큼 많지가 않습니다. 예, 예, 자본가치가 엄청 낮고 미국은 이렇게 대기업이 뭘 인수합병을 많이 해주는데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어요.
자본값이 낮죠.
우리나라는 상장 아니면 엑싯이 힘들어요. 저는 그래서 이거는 그래서 요 공유 모빌리티에 현대도 투자하고 그러는데 저는 망한다고 봅니다.
요즘 분위기가 되게 안 좋긴 한 것 같아요.
예, 아니, 예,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핵심이 무엇이냐면, 얘네가 이제 벤모랑 줌이라는 회사를 책 읽어보시면 나오는데 하고 나서 주가가 엄청 올라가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전략을 세울 때 이거예요. 뭔가를, 여러분 비즈니스는 결국 돈을 버는 거잖아.
음,
근데 뭔가를 막 이렇게 막 진짜 밑바닥부터 막 힘들게 해가지고 딱 돈 버나 툭 해서 돈 버나, 원래 툭 해서 돈 버는 게 훨씬 더 똑똑한 거예요.
음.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우리가 비즈니스 할 때 얼마나 쉽게 할 것인가를 고민할 때 혁신도 나오고, 진짜 그렇게 생각하면은 예상치 못하게 되게 쉬운 방법으로 잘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이런 여기 지금 페이팔뿐만 아니라 미국의 많은 지금 잘 나가는 그 FAANG이라고 하죠. 그런 기업들이 여전히 잘 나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인수합병을 너무 잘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저희 책에 그 일취월장에 얘기했던 것처럼 2007년도와 2017년도 시가총액 미국에서 10대 10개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여줬거든요. 그렇게 시대가 바뀐다. 근데 앞으로 2017년과 2027년은 안 바뀔 수도 있어요.
높죠.
항상은 바뀌었어요. 근데 왜냐면 2007년도 회사들은 한마디로 그때 기업들 중에 뭐가 많았냐면 에너지 회사 많았거든요.
그냥 석유 회사가 많았죠. 엑손 이런데, 예, 예.
약간 운이었어. 근데 2017년 회사는 속칭 antifragile을 몸으로 다 아는 회사입니다.
다 플랫폼 회사예요. 예.
그래서 인재가 필요하든 아니면 뭔가 위협하는 애들이 있으면 다 사요.
음,
그리고 이미 플랫폼이 있으니까 활용을 너무 잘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미 돈으로 쉽게 위험을 타개할 뿐만 아니라 잠재적 위험자들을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데이터를 보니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그 미국의 그 잘 나가는 10대 기업 있잖아. 10대 기업의 그 시가총액 비중이 더 올라가고 있어요.
음.
전체 시가총액이 더 올라가고 있어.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양극화가 더 심해지고 있는 거야.
그럼요.
잘 될 잘, 잘하는 놈이 더 잘하고 있는 거야.
예.
그 방법 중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인수합병 하는 거죠.
저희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저희 케이스로 얘기해드리면은 그러니까 여러분 그게 똑똑한 거예요. 일을 똑똑하게 하는 거는 적은 노력으로 많은 부가가치를 창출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출판 시장뿐만 아니라 내가 나중에 앞으로 결국에는 비즈니스라는 거는 어떤 거를 낮은 가치의 물건을 고부가 가치로 파는 게 비즈니스인데 어떤 형태든 상관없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게 소프트웨어든 뭐 무형 자산이든 문화든 하드웨어든 음식이든 똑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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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이 원재료를 사다가 낮은 가격에 사다가 요리를 해서 서비스로 그 요리로 바꿔갖고 그거를 고부가 가치로 파는 게 요식업이에요. 그냥 결국에 이제 그럼 내가 뭘 잘해야 이걸 좀 쉽게 할까 하다가 SNS였던 거예요. 문학 동네가 역시 돈이 제일 많아갖고 페이스북 페이지가 제일 커요. 출판사 중에서는. 다 40만 정도 있고 그래요. 근데 그거를 운영을 할 줄 몰라요, 다. 왜냐면은 여러분 모든 소셜 미디어는 여러분 한 맥락으로 가야 됩니다. 자기개발이면 자기개발, 뭐 문학이면 문학. 근데 문학 동네라고 하면은 거기에 문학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사실요. 자기개발 책도 있고 많아요, 종류가. 그렇게 우후죽순으로 가게 되면 페이지랑 유튜브 채널이 망합니다. 망해요. 그래서 이거 운영을 잘 못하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올리면 되는 게 아니라 이 네트워크라는 거는 그 유사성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어떤 응집 효과를 내는 거기 때문에 이질적인 게 들어오면 그건 항원 항체 관계예요, 그거는요. 그래서 그게 잘 안 돼요. 근데 이런 철학적인 부분을 이해를 못하고서 페이지를 무작정 키우고 그 다음에 이제 페이스북까지는 돈으로 키울 수 있으니까 누구나 키웠어요. 모든 출판사가 뭐 20만, 40만, 30만 이런 게 다 있습니다. 없는 데가 없어요, 사실요. 근데 유튜브는 어떤 플레이어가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뭐 캐리 언니든 그게 어려워요.
그게 어렵지, 그게.
근데 이게 뭐가 무섭냐? 이 사람이 잘 되면 이 사람은 그냥 독립해버리면 돼요.
그렇지.
그게 무서운 거예요. 그럼 출판사 사장이 직접을 하든 지분관계가 있는 사람이 직접 하든 해야 되는데 저희는 저희가 직접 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 출판업도 인보부가 깊게 돼갖고 저희는 떠날 일이 없는 거예요, 여기서요. 그게 저희의 핵심이었어요. 그다음에 마지막 여러분한테 꿀팁을 드리면은 아직도 여러분이 컨텐츠를 올려서 쭉쭉 크는 데는 인스타그램밖에 안 남았습니다. 나머지는 다 조금씩밖에 안 커요. 그다음에 유튜브도 쭉쭉 크는데 쉽진 않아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쭉쭉 잘 크는 데가 인스타그램이에요. 생각보다 저는 놀랐어요. 인스타그램은 생각보다 포화가 덜 됐어요. 근데 인스타그램은 그 주얼리 이런 보석이나 이런 식품 이런 거는 구매 전환이 잘 되는데 책은 또 구매 전환이 잘 안 돼요. 책은 잘 안 돼. 근데 또 그게 여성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성 관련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에세이나 소설류면은 또 잘 될 수도 있죠. 로맨스 판타지.
딱 타임, 딱, 딱, 딱 맞춰, 타임 맞추면, 맥락,
예. 맥락이 중요하죠. 아까 말한 것처럼. 근데 인스타는 생각보다 아직도 쭉쭉 생각보다 잘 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거예요. 저희는 책을 팔면 책을 열심히 쓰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죠. 근데 저희는 한 번도 쉬어본 적이 없어. 4년 반 동안.
진짜 제가 어저께도 글 쓰고 충분히 이 정도면 자리 잡고 진짜 뭐 세금 1억씩 넘게 내고 이제는 쉬어도 되지 않을까 하는데 더 열심히 해요. 왜? 아직도 클 수 있는 구석이 남았단 말이야? 그러면 언제 더 포화될지 모르는데 플레이어들은 계속 뛰어들 텐데 더 이악 물고 해야겠다. 왜? 이거는 한번 해놓으면은 이 책, 저 책, 요 책 다 공통분모고 심지어 책이 아니라 문화상품, 공연, 그다음에 뭐 자동차 다 할 수가 있어요. 다 할 수가 있어요. 음식 다 할 수가 있다고요. 이 SNS라는 거는 모든 거에 공통 분모이기 때문에 그 상관 돈은 조금 낮겠지만 그래도 모든 거에 공통 분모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말씀을 해서 말씀드리면 이제 핵심이 일을 쉽게 하려고 노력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여러분께서 뭔가 비즈니스를 좀 잘하시려면은 비즈니스 리더가 되려면요, 비효율에 대한 혐오가 좀 필요해요. 그러니까 일단은 비효율이다 그러면 좀 짜증이 나야 돼. 이게 혹은 하나를 할 때 어떻게 하면 최대한 이거를 그 효과를 많이 낼까? 그게 컨텐츠 그 트랩이잖아요. 컨텐츠 미래 나오잖아요. 방금 신 박사 말씀하신 게 뭐죠? 다 커넥션을 만드는 거예요. 연결을 만들어서 뭐 하나 할 때도 이게 다 힘들지만 이 하나가 여러 가지 걸쳐 있기 때문에 하나 할 때 5가지, 6가지 동시에 돌아간다면 얼마나 좋아. 결국 쉽게 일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핵심은 무엇이냐면 쉽게 일을 해야 또 쉽게 일을 했다는 얘기는 그 여유분이 있는 거잖아요. 다른 것도 할 수가 있는 거고 아니면 하나 했을 때 파급이 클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비즈니스 할 때는 똑똑하게 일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
그럼요. 저는 우리 직원들한테 항상 강조하는 게 열심히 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똑똑하게 일해서 놀면서 일하는 게 중요하다.
아,
항상 그걸 강조해요. 예? 부가가치 많이 내면은 저는 그래요. 이제 체인지그라운드 부가가치가 조금씩 나오기 때문에 내년에 우리 이제 목표 중에 하나가 돈이 안 되는 영화제에 출전하는 게 목표예요. 재밌잖아요.
그렇지.
그냥 재밌으니까 나가는 거예요.
아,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예.
그러면 뭐 열심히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똑똑하기 위해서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럼요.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요.
공부를 해야 돼요, 공부를.
공부는 복잡계가 아니에요. 공부는 하는 만큼 진짜 선형적으로 늘어나요. 진짜로요.
왜냐면 공부를 해야 그게 보여서 거기 베스트가 나오는 거예요.
예.
그런 기회들이 보이는 거지.
예.
예.
그러니까 아무튼 진짜 똑똑하게 일하는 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무작정 열심히만 노력하는 게 제일 바보 같은 짓이다.
그렇지.
어떻게 하면 내가 똑똑하게 일할 건가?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도 진지하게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케이스 스터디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케이스 스터디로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